네, 이제 여기가 이제 연동하우스 이제 총 4동이 있는 곳인데 저희가 수종이 좀 많아요. 이런 것들을 이제 아스틸베라고 해서 노루오줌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. 노루오줌, 아스틸베. 이제 꽃이 다 져가지고 꽃 필 때 보시면 엄청 이뻤을 텐데 저희가 다음에 꽃 필 때 한번 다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고요. 뒤쪽에 가시면은 이제 이런 것들도 다 수국이고, 이거를 이제 베스트레드, 이제 자연백일홍이라고도 하죠. 배롱나무인데 잎이 자색으로 한번 잎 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이런 식으로 잎이 좀 붉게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차단망이 돼 있어요. 50% 차단망인데 그러다 보니까 색이 엄청 진하게 나오질 않아요. 하지만 노지에다 심게 되면은 색깔이 훨씬 더 진하게 나와요. 색깔 자체가. 저희는 아무래도 여름에 좀 뜨거워가지고 차단망을 좀 해놨고요. 뒤에 같은 경우는 이제 에메랄드그린, 에메랄드그린 요런 거는 키가 거의 한 70에서 80 정도 나와요. 요 정도 사이즈가 지금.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들도 워낙 많아요. 저쪽에 보시면은 이제 문그로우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문그로우 은청색 빛깔이 엄청 예뻐요. 이런 것들은 성장력도 워낙 좋고 나무도 이제 워낙 이뻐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찾는 것 중 하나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라일락이라, 라일락 미스김 라일락 계열인데 이제 핑크 퍼플이랑 다크 퍼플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1년에 두 번 피는 라일락으로 봄에 꽃이 피잖아요. 그러면은 늦여름에 이제 그때 한 번 더 꽃이 펴가지고 1년에 총 꽃을 두 번 보실 수가 있어요. 이런 것들은 유럽에서 들어온 신품종이어가지고 아무래도 1년에 꽃을 두 번 볼 수 있다는 건 엄청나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죠. 보시면은 이제 병꽃나무 같은 것도 있고, 이런 것들이 이제 무늬 병꽃나무 이런 식으로. 이런 걸 이제 베스트 레드인데 이거는 저희가 삽목한 거예요. 저희가 따로 삽목을 해서 이거는 이제 삽목, 작년 가을에 삽목을 한 거를 올 봄에 옮겨 심었는데 이런 것들은 성장력이 확실히 백일홍은 엄청나게 좋아가지고 금방금방 큽니다. 이런 거는 이제 블루에로우, 블루 에로우인데 지금 성장력이 좀 나무가 작아요. 큰 거 같은 경우에는 한 20cm 정도로 나오는데 아직은 요걸 좀 늦여름에 옮겨 심었다 보니까 나무가 좀 작네요. 이런 것들은 그래도 이제 올 가을에 뿌리만 돌면은 내년에는 거의 뭐 한 저거 블루에로우 같은 한 30에서 40cm 정도를 충분히 크니까요. 저런 것들은 이제 한번 놔두면 엄청 잘 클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들은 뭐 보시면 스카이로켓이랑 에메랄드 그린도 있고 품종이 워낙 여러 가지입니다. 저희 이제 하우스를 이제 둘러보았는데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하우스가 지금 총 1200평 지금 보신 하우스가 있고, 그 다음에 600평 정도 이제 그런 임대 하우스예요. 그것도 이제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서 총 하우스 같은 경우는 1800평 정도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노지 같은 경우는 이제 동영상 보신 분들 알겠지만 블루 엔젤이랑 이제 써니스마락을 식재하는 밭이 한 1000평 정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내년에는 농원까지 준비를 하고 있다 보니까요. 이제 점차 더욱더 발전해 나가는 남림원예종묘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